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정의되는 두 이차함수가 등장해요. 2분의 1x제곱과 8분의 1x제곱. 그래프가 있다. 그림과 같이 점 A, 자, 여기 요 좌표를 말해주네요. 적어 놓을까요? 얘가 a, 0이래요. 자, x좌표가 a라는 거죠. A에서 y축에 평행한 선분을 그어 이렇게 그어서 2분의 1x제곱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하고 이렇게 조금 쳐다보면서 갈게요. 또 AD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만들었다. 그때 C가 정사각형의 한 꼭지점 C가 요 y는 8분의 1x제곱 위에 있더라 까지 이야기했어요. 자, A의 값은 뭘까? 자, 그림을 좀 확대해 놓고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의 좌표가 A예요. 그러면 자, 여기 D좌표를 좀 표현할 수 있겠네요. 얘는 A, 2분의 1 A제곱이 되고, 그러면 지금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의, 아유, 글씨가 굵어졌어요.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1 A제곱이죠. 자, 그 변의 길이가 요것과 같기 때문에 요 B의 X좌표도 A에다가 변의 길이만큼 더한 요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 또 C는 요 그래프 위를 타고 있으니까 8분의 1 x제곱의 점이니까 요 C도 a 플러스 2분의 1 a제곱, x좌표가 이것일 때 y좌표는 8분의 1에다가 x좌표를 제곱한 식이 요렇게 되었습니다. 자, 요 표현은 이 점이 요 함수식을 만족한다는 의미에서 쳐다본 거고, 또 쳐다보면은 자, 점 D와 점 C가 y좌표가 같기 때문에 요 8분의 1 a 더하기 2분의 1 a 제곱의 제곱한 요 값이 요것과도 같겠죠. y좌표가 같아요. 자, 식을 하나 뽑았습니다. 자, 요 식을 만족하는 a 값을 찾아볼 겁니다. 양변에다가 8을 좀 곱하고 갈까요? 그러면 좌변이 a 더하기 2분의 1 a 제곱의 제곱. 자, 여기다 8 곱하면 2분의 1이랑 곱해서 4의 a 제곱이 되겠네요. 좌변을 전개해 볼게요. A제곱 더하기 2ab 하면은 a 세제곱 더하기 4분의 1 a 4제곱은 4a제곱. 저는 또 분수가 불편해서 뭐 4도 곱해 볼게요. 자, a 4제곱 더하기 4a 세제곱. 그 다음에 요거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3a 제곱이었는데 4 곱해가지고 a제곱은 0까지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a 값은 0보다 커요. 문제에서도 이 함수가 x가 0보다 클 때 정의되었다 했고, 아, 그럼 0일 수도 있잖아. 그런데 이렇게 정사각형이 구성되려면 구성되었다고 하니까 a는 확실히 0도 아니고 0보다 크죠. 그러니까 양변을 a의 제곱으로 나눌 수 있고, 그러면 나누기 a제곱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더하기 4a, 요거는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아, 인수분해가 되겠구나. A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a의 값은 마이너스 6 아니면 2인데 우리가 보고 있는 a는 계속 양수였기 때문에 이건 버리고 2만 대답하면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 하는데, 자, 그래프를 잘 해석해내면 되겠네요. 뭐를 볼 수 있을까요? 기역, 니은, 디귿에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요런 거는 좀 잡아놓고 갑시다. 아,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a의 부호는 0보다 크다. 또 뭐 눈에 보이는, 자, 요 c는 y 절편을 담당하고 있죠. 자, c는 0보다 크다. 또 축이 오른쪽에 있으니까는 자, a와 b의 부호가 달라. 오른쪽에 있으면 a, b 부호가 다르죠. 그래서 b의 부호는 음수가 되겠다. 요 정도 조금 생각하고 기역을 바라보러 갑시다. 기역은 A, B, C의 부호만 으로도 알 수 있긴 하네요. 자, 얘는 양수, 양수에서 음수 빼고 양수 더하면은 계속 양수라서 기역은 맞는 소리네. 요렇게 운이 좋게 볼 수도 있고, 이 문제 낸 사람의 의도는, 자, 요것은 f 마1의 값이죠. 뭐가 f야? 여기다가 설정을 안 했네요. 저 함수식의 값을 fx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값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값과 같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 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지만 확실히 y축의 왼쪽에 있으니까 여기쯤이라 생각할 수 있죠. 내 마음이죠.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1이에요. 요 점이 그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보니까 y좌표가 위에 있네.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얘는 양수가 확실합니다. 기역 해결. 자, 니은을 보면은 이런 말, 루트 안에 이렇게 실수가 들어갔을 때, 자, 단 A, B, C는 실수라고 말해줬어요. 실수가 들어갔을 때 요렇게 나오는 경우는 언제죠? 자, B와 C가 모두 음수일 때만 요렇게 표현이 됩니다. 계산 결과가 이렇게 되는데 지금 BC의 부호를 보면은 그렇지 않네요. C가 양수네. 니은은 거짓입니다. 자, 디귿은 요런 식은 어디서 봤었죠? 자, B만 음수일 때, B는 음수이고 A는 양수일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지금 문제 상황을 보니까 아, 얘는 되네요. 이렇게 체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리을을 먼저 쳐다보면은 판별식 얘기잖아요. 누구의 판별식이야? 자, ax제곱, 저 2차 함수식의 2차 함수의 자, 요 함수값이 0이 되는, 자, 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근의 개수에 따라서 결정되는 건데 지금 보면 얘가 두 근을 갖는단 말이죠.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요. 이 방정식의 근은 두 개예요. 그러니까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조사해 보면은 0보다 커야 합니다. 아, 그런데 이 리을은 작거나 같다고 하니까 거짓이네요. 그 다음에 미음은 아, 이게 뭐야. 자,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지금 방금 봤던 요소들이 많이 보이죠. 판별식에서 좀 끌어오나? 자, 요거 봅시다. 우리의 결론은 이거였어요. 주어진 그래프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근이 두 개고 그래서 요식을 만족시켜요. 거기서 요거 한번 뽑을 수 있는가 봅시다. 이렇게 해볼게요. B제곱 혼자 두고 4ac를 이항시켜 보겠습니다. 자, 부등호는 안 바뀌어요. 그 다음에 미음에 등장한 4a분의 b제곱을 뽑기 위해서 양변을 나누기 4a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나누고 있는 요 4a는 양수예요. 양수로 나누었기 때문에 자, 4ac도 4a로 나누면 c. 부등호 방향이 유지가 되죠. 맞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미음은 참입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디미 3번입니다. 자, 2차 함수 요것의 그래프는 자, 중요한 멘트가 나오고 있네요. A 값에 관계없이 A에 대한 항등식을 풀어보게 되겠네요. 항상 점 P를 지난다. 자, 점 P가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이래요. 좀 진행을 해볼게요. 자, A 값에 관계없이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쳐다볼 거냐면 A 위주로, 자, A 앞에 붙은 건 x 마이너스. 자, A가 없는 식은 요렇게. 요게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뭔가를 성립한다고 하니까 아, 얘가 0이고 얘가 그때는 모르겠다. 자, 이때 얘가 0일 때, 그러니까 x-1이 0일 때 자, a 값에 상관없이 즉 x가 1일 때 y의 값은 결정되죠. 0 곱하기 a, 그러니까 항상 0이고 그때 요거는 1 빼기 2 하니까 y 값이 항상 마 1이구나. 점으로 표현해 보면은 걔가 지금 p라고 얘기하고 있고 자, 1, 마1입니다. 자, 요 그래프는 a 값에 상관없이 a가 뭐가 됐든 무조건 1, 마1은 지나는 놈입니다. 근데 걔가 이 그래프의 꼭지점이래요. 아이고 고맙다, 그쵸? 꼭지점을 알려주다니. 그럼 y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자, 꼭지점이고 x제곱의 계수는 여기 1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1이겠죠. 아, 풀었어. 2차 함수의 그래프, 2차 함수를 정확히 알아냈어요. 이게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를 모두 구하시오. x축과 만나고 싶구나. 그러면 어떤 식을 세우나요? Y값이 0이 되는 x-1의 제곱 마이너스 1, 요 y값이 0이 되는 x값들을 찾으러 가면 됩니다. 마음대로 푸시면 됩니다. 저는 전개해서 해볼게요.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되고, 뭐 인수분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 식을 만족시키는 x좌표는 x는 0과 또는 x는 2겠죠. 모두 구했습니다. 자, 문제는 모두 풀었지만 좀 덧붙여 주자면, 자, 이 이차함수는 여기서도 썼지만 이런 식을 가졌고 꼭지점 1,1을 지나고 실제로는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은 요것과 요 점 요렇게 두 점이 보이고 점의 좌표는 0,0, 2,0인데 얘들은 x좌표를 모두 구해라 하니까 우리가 대답한 것은 요것과 요것 요렇게 생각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